안녕하세요. 건강한 가족 이야기입니다. 저희 건강한 가족 이야기에서는 일 대일 상담을 통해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블로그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건강한 가족 이야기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건강한 다이어트 솔루션으로 제공되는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의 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오해로 인한 단점인데요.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의 마케팅에 대해 조금만 알아보고 그 방식을 이해한다면 쉽게 해소될 오해, 단점입니다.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의 판매는 네트워크마케팅 방식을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마케팅 방식은 최근 마케팅 영역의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엄연히 다단계 마케팅과는 구분됩니다. 다단계 마케팅은 제조업자, 도매업자, 소매업자, 소비자와 같은 일반적인 유통 경로를 거치지 않고 다단계, 즉 많은 단계의 회사 및 판매원들이 거래에 참여하는 유통 방식입니다. 유통 방식뿐만 아니라 회원수당에서도 많은 단계적 개입이 이루어졌는데, 이렇듯 다단계의 본질적 의미에서 후원수당의 단계적 배분이 더 큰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로 인해 일부 다단계 회사에서는 피라미드 판매 방식을 악용하여 회원들로부터 가입비를 받고 재고에 대한 책임을 부여하며 교환과 환불을 해주지 않아 회원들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최근 다단계 마케팅 방식은 방문 판매법에 따라 제한적으로 양성화된 반면 피라미드 판매 방식은 불법입니다. 하지만 네트워크마케팅 방식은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소비자를 판매자로 삼아 구축한 그물망 조직을 활용해 상품을 판매하는 마케팅 방법입니다. 점포가 없는 상태에서 중간 유통 단계를 줄여 유통비용을 줄이고 관리비, 광고비 따위의 여러 비용을 없애 싼 값으로 소비자에게 제품을 직접 공급하고 수익의 일부분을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체계로 당연히 합법입니다. 특히 토탈스위스 코리아의 경우 본사에서 관리하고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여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회원들에게 가입비를 받거나 일정 수량의 구입이나 판매를 강요하지 않기에 재고에 대한 책임이 없고 교환과 환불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과 다단계 마케팅의 차이에 대해 소비자들이 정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다 보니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의 경우 선의의 피해를 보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보다 자세한 방식과 체계, 그리고 토탈스위스코리아 핏솔루션에 대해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성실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가족 이야기가 제공하는 맞춤 다이어트 컨설팅의 기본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올바른 식습관을 갖도록 하여 우리 몸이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저절로 다이어트가 되는 원리죠. 본인에게 맞는 핏솔루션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쪽지를 남겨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